책만들자 뚝딱. 세계 이야기여행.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편. 뉴질랜드 가장 사랑받는 키위새. 옛날 아주 먼 옛날 뉴질랜드는 여러 신이 힘을 합쳐 하늘과 땅, 바다, 숲을 다스렸어요. 그 중에서 나무를 돌보는 타네마후카라는 여신이 있었지요. 어느 날 타네마후카는 숲에 있는 나무와 꽃들이 잘 자라고 있나 살피러 땅에 내려왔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타네마후카님, 여기 좀 봐주세요. 벌레들이 우글우글 우리를 다 파먹고 있어요. 너무 아파요. <laughs> 타네마후카는 깜짝 놀랐지요. 어머나 세상에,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라. 내가 어떻게든 해결해보마. 타네마후카는 새들을 다스리는 동생에게 달려갔어요. 동생아, 지금 나의 소중한 나무와 꽃들이 벌레 때문에 죽어가고 있구나. 어서 새들에게 부탁해다오. 새를 다스리는 신은 모든 새를 불러 모아 큰 소리로 말했어요. 모두 모였느냐? 지금 숲에서 벌레들이 우리의 소중한 나무들을 갉아먹고 있다는구나. 어서 가서 도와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하지만 새들은 서로 눈치만 보면서 아무도 선뜻 나서지 않았어요. 아니, 지금 나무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는데 걱정도 안 되느냐? 누가 먼저 가겠느냐? 새를 다스리는 신은 먼저 비둘기에게 물었어요. 비둘기야, 내가 벌레를 잘 잡으니 내려가겠느냐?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는 숲이 어두워 너무 무섭답니다. 그래서 못 가겠나이다. 어쩔 수 없이 이번에는 쇠물닭에게 물었어요. 쇠물닭아, 너는 씩씩하니 내가 숲으로 가겠느냐? 저는 무섭지는 않은데 숲이 축축해서 발이 젖는 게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못 가겠나이다. 그러자 새를 다스리는 신은 화를 참으며 뻐꾸기에게 물었어요. 뻐꾸기야, 너는 발이 작으니 내가 숲으로 가겠느냐? 신이시여, 저는 지금 새끼들을 위해 둥지를 짓고 있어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못 가겠나이다. 옆에 있던 타네마후카는 마음이 아팠어요.
벌레들 때문에 나무들이 죽어 숲이 사라지게 되면 너희 새들도 갈 곳이 없어지는 걸 왜 모른단 말이냐. 그때 키위새가 나섰어요. 제가 숲으로 가겠나이다. 타네마후카는 키위새가 무척 고마웠어요. 그렇지만 앞으로 키위새의 모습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미리 이야기해 주어야 할 것만 같았지요. 키위새야, 숲으로 가서 벌레를 잡다 보면 자꾸 발을 써서 걸어 다녀야 한단다. 그래서 날개를 쓰지 않게 되니 멋진 날개는 작아져서 앞으로는 날 수 없을지도 모르지. 또 길고 날씬한 내 다리는 굵어질 것이고 작은 벌레들만 보게 되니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눈도 점점 작아질 거야. 또 귀여운 부리도 쭉 늘어나게 될 것 같구나. 정말 속상한 일이지만 그래도 괜찮겠니? 키위새는 잠시 다른 아름다운 새들을 보며 생각했어요. 네, 그래도 제가 숲으로 가겠습니다. 물론 지금의 제 모습을 간직하면 더 좋겠지만 나무를 살리는 게 우선이니까요. 나무가 있어야 우리 새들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무와 새, 또 많은 동물을 위하여 건강한 숲이 필요합니다. 제가 어서 가서 나쁜 벌레들을 모두 잡겠습니다. 새를 다스리는 신은 키위새에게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그리고 가지 않겠다고 한 새들에게는 벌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비둘기 너는 숲이 무섭다고 했으니 겁쟁이라는 표시로 네 목에 흰 깃털을 심어주겠다. 쇠물닭, 너는 축축한 게 싫다고 했으니 수풀이 우거져 어둡고 칙칙한 늪에서만 살아야 한다. 뻐꾸기, 너는 둥지를 짓느라 바쁘다고 했으니 앞으로 너희 새끼들은 남의 둥지에서 크게 될 것이다. 신의 말씀은 단호했고 마지막으로 키위새에게 말씀하셨어요. 키위새야, 새이지만 날지도 못하게 될 너의 희생으로 우리 숲이 건강하게 될 터이니 너는 앞으로 영원토록 뉴질랜드에서 가장 사랑받는 새가 될 것이다. 날지 못하게 된 키위새야, 숲을 지켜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눈은 작아지고 부리는 길어지며 하늘을 날지도 못하는 새로 변할 줄 알면서도 키위새가 숲속의 벌레들을 잡아주어 숲이 건강해질 수 있었지요. 자, 오늘은 세계 이야기 여행 마지막 시간으로 키위새 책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동그란 책 형태가 참 예쁘지요? 우리 마지막 시간이니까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활용 모형을 보니까 여기 동그라미가 두 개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다 예쁘게 오려주라고 되어 있지요? 어, 우리 친구들 오리기 잘할 수 있나요? 아, 잘할 수 있다고요? 네. 우리 그러면 원 두 개를 예쁘게 오려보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원 하나 오리고, 자, 선생님은 잘 오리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잘 오리고 있지요? 원 하나 오렸고 또 하나 원. 여기 키위새가 그려져 있는 동그란 원이네요. 자, 이쪽 예쁜 꽃들이 있는 꽃밭을 지나서 키위새의 날개 있는 곳을 올라가서 하늘 부분도 오려주고 앞쪽에 긴 부리가 있는 곳도 동그랗게 오려주었어요. 됐다. 잘 됐나요? 자, 동그란 원이 잘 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두 개의 원을 펼쳐놓고 이제 A선, B선을 찾아볼게요. 자, 여기 A선 이렇게 길게 접도록 되어 있지요. 자, 가운데 맞춰서 동그란 모양이 잘 맞도록 해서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눌러주고요. 여기 A선도 마저 접어볼게요. 이쪽도 동그란 원형을 잃지 않도록 잘 유지를 하면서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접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B선이 있어요. 여기 반만 오리면 되지요. 반만 여기서부터 키위새 목 있는 부분까지 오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C선이 있어요. C선도 접어주라고 되어 있지요. 자, C선을 잘 접어보겠습니다. 자, 맞춰서 잘 접고, 그랬더니 벌써 이 책은 이렇게 풀칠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디를 풀칠해야 될까? 아, 여기도 풀칠 되어 있네. 아, 그러면 두 장을 이렇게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잘 맞춰서 이렇게 열어. 그래서 양쪽을 붙여주면 되겠죠? 풀칠을 이쪽 면, 또 이 반대쪽도 풀칠을 합니다. 풀칠을 해서 두 개를 딱 만나게 해줄게요. 두 개를 딱 만나도록. 다른 쪽은요. 다른 쪽은 붙이면 안 되겠죠? 다른 쪽은 안 붙도록 이렇게 해서 요 면만 잘 붙도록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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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붙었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잘 붙었지요? 그럼 이 책은 표지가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작가 이름이 있으니까 여기가 표지지요? 이렇게 해서 반으로 접겠습니다. 반으로 접어서 그러면 이 책이 완성이 돼요. 책을 반으로 딱 접어서 올리면, 올리면 아까 이렇게 여기 책이 열어질 수 있도록 열어질 수 있도록 되는 동그란 키위책이 완성됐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동그랗고 귀여운 키위책이 완성이 되었지요? 이렇게 위쪽을 먼저 이쪽을 이렇게 얼굴 쪽을 먼저 이렇게 열면 밑에 쪽에는 원래는 키위새가 굉장히 예쁜 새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귀여운 부리와 앞쪽에 이렇게 부리가 있죠. 부리와 반짝이는 눈을 그려주고요. 또 이렇게 밑으로 접어서 멋진 날개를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길고 날씬한 다리를 그려주세요. 원래 예쁜 모습의 키위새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돌려서 여기 표창장 있잖아요. 우리 모두에게, 우리 모두를 위해서 숲을 지켜준 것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여기 표창장을 써볼 거예요. 자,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칭찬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책 제목을 벌레를 잡아라 그랬어요. 벌레를 잡아서 와, 노란 키위새인데 볼까요? 와, 진짜 그냥 반짝반짝 눈에서 빛이 나네. 반짝이는 눈과 멋진 날개, 날개 굉장히 크네. 날개도 그려주고요. 그리고 길고 날씬한 다리도 그려주었어요. 표창장도 오, 여기 트로피까지 상장도 붙여줘서 우리들을 위해 희생한 키위새야 고마워 이렇게 썼고, 여기 제목도 고마운 키위새 이렇게 해서 아, 여기는 핑크색으로 키위색을 칠해주고요. 야, 이 키위새는 원래 너무 예뻐서 그런가 눈도 반짝이지만 이 왕관도 썼어요. 왕관 쓴 키위새. 자, 날개, 날개도 빨간 날개가 예쁘죠? 이렇게 다리도 길고 날씬한 다리도 그려주었어요. 그래서 여기 트로피도 있고 여기 고마워요 이런 스티커도 붙여줬어요. 벌레를 잡아준 키위새에게 이 상을 주어 칭찬합니다. 이렇게 고마운 키위새를 완성해 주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 문구를 넣어서 키위새를 칭찬해 줄 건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이 작은 동그란 책에 담아보세요. 자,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한 이 시간들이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조금이라도 더 크게 만들었을 거라고 믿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